안녕하세요. 드라마를 톱파보는 잼잼 리뷰입니다. 재벌집 막내아들 십이 회 숨도 못 쉴 정도로 쫄깃쫄깃했던 회차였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십이 회에서 밝혀지지 않은 의문점인 진성준이 어떻게 진양철의 섬망 증세를 알고 있었던 건지, 화조도 진품은 누구에게 준 것인지를 톱파보고 순양자동차의 위기를 기회로 만드는 십삼 회 예고편을 분석해볼게요. 재벌집 막내아들 십이 회 이사회에 진양철이 등장했을 때 관상에 이정재가 등장하던 그때 그 느낌 나더라고요. 아니, 자기 신경 쓰지 말고 하던 투표 마저 하라고 하는데 어떻게 신경을 안 쓰냐고요. 나 진양철이는 사장 후보로 진도준 추천했다고 딱 말하는데 말이죠. 진영기, 진성준, 진하영 다 손 안 대고 끝까지 버티는데 도준이 절대 안 된다고 가장 개거품 물던 진동기가 제일 먼저 찬성에 손들어서 너무 웃기더라고요. 그런데 진 회장이 실수한 그 엘리베이터 도대체 몇 층에서 내려온 걸까요? 한 이백 층 되는 걸까요? <laughs> 한편 교통사고를 사주한 범인은 이필옥이었다는 게 밝혀졌습니다. 원작과 동일한 부분이라 예상은 하고 있었지만 김현 배우님이 너무 소름끼치게 연기해서 무섭더라고요. 진양철은 양 실장의 보고를 듣기 전부터 화조도를 보자마자 이필옥이라는 걸 확신했었죠. 진양철이 추궁하자 환갑 넘은 자식들이 윤기 아들 병풍 노릇할까봐 그랬다고 자식들 봐서 넘어가 달라고 무릎을 꿇고 애원하던 이필옥이 진양철의 섬망 증세를 알자마자 눈빛이 변하고 정심제 서재에 가둬두고 이제야 내 사람이 되셨네 라고 말하는데 진짜 너무 소름 돋더라고요. 진양철이 앉던 식탁에 상석을 차지하고 앉은 이필옥의 모습에서 그녀가 욕망을 실현할 기회만을 노렸다는 게 보였습니다. 이필옥이 진양철의 섬망 증상을 자식들에게 밝히기 직전 진도준은 할아버지의 진단서에 심화랑의 명함을 고이 꽂아 전했습니다. 진양철 말고 아무도 자신이 저지른 범죄를 모를 거라 생각했던 이필옥이기에 진도준이 심화랑에 대해 더 알고 있다는 것이 더 충격적이었을 거예요. 진양철의 비밀은 이필옥이 지키고 이필옥의 비밀은 진도준이 지키는 거래와 주주총회가 끝나기 전에 가족들이 진양철의 섬망 증세를 알게 되었을 때는 할머니의 비밀을 더 이상은 지켜드리지 않겠다는 협박 모두 너무 완벽했어요. 이필옥이 진원장에게 회장님 건강에 관한 건 비서실 말고 자기한테 먼저 연락하라고 경고한 걸 보면 이양재가 이필옥의 편에 선 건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양재가 진양철이 이사회에 온다는 문자를 받았을 때 너무 과하게 놀라는 것 같아 보이더라고요. 회장님이 오셔서 도준군을 밀어주겠다라는 사이다 기쁨의 놀람이 아니라 어 이거 아닌데 회장님이 어떻게 오지? 이런 느낌이 들었어요.
이양재가 진성준의 편에 선 건 아니었으면 좋겠는데 진성준이 진양철의 선망을 알고 있었던 걸 보면 이양재는 진성준 라인에 섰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정원장이 진동기한테 진양철의 뇌동정맥류 기형에 대해 이야기했던 것처럼 진성준에게 섬망 증세에 대해 이야기했을 수는 있겠죠. 또한 진성준이 모현민 갤러리에 있던 화조도 진품을 누구에게 줬는지 밝혀지지 않았잖아요. 그렇기에 교통사고 사주가 이필옥 혼자서 한 일이 아닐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교통사고가 났을 때 진양철 차와 충돌한 건 총 두 대였는데 두 번째로 충돌한 덤프트럭은 이필옥의 사주를 받았고 첫 번째로 충돌하고 도망가버린 승용차는 진성준의 사주를 받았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씨씨티비가 없는 도로는 많지 않으니까 교통사고를 만들어내는 동선이 겹쳤을 수 있죠. 위장 유통을 전문적으로 해서 유명해진 화랑도 있을 거라는 서민영의 말에 모현민은 준비해둔 심화랑의 명함을 건넸습니다. 화랑이 이필홍이 실소유한 화랑이라는 걸 알고 한 행동일까요? 십삼 회 예고편을 보면 모현민은 이필옥이 교통사고를 사주한 범인이라는 걸 알아챈 것 같습니다. 또한 진양철의 섬망 증세까지 알게 돼버렸죠. 당신 할머니처럼 살겠다는 모현민의 말이 꼭 필요하다면 나도 누구라도 죽이겠다는 말로 들리더라고요. 뭐 이필옥처럼 모현민도 자기 남편 진성준 죽여주면 도준이 손에 피 안 묻히고 깨끗하게 끝날 것 같긴 한데 모현민이 자기 남편 죽일 리는 없고 순양의 안주인이 되기 위해 무슨 짓이든 저지르는 사람이 되겠다. 나에게 이제 나쁜 짓의 한계는 없다. 뭐 이런 뜻으로 보면 될 것 같아요. 한편 진양철은 모현민을 보고 윤기엄이라고 불렀습니다. 내 원망 많이 했냐고 물은 걸 보면 진윤기의 친모의 죽음에 뭔가 사연이 있는 것 같아 보이더라고요. 진윤기의 친모를 이필옥이 죽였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진양철은 그걸 알면서도 집안일이라 생각해 크게 키우지 않기 위해 묵인한 것 같고요. 그래서 모현민이 진양철의 섬망 증세에도 충격을 받았지만 이필옥이 진윤기의 친모를 죽였다는 것까지 알게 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진양철이 유언장을 수정하겠다고 했는데요. 윤기의 엄마를 지켜주지 못한 게 미안했던 진양철은 윤기 대신 윤기의 처 이해인에게 순양물산 주식 이 퍼센트를 줄 것 같습니다. 일 회 때 이해인이 자기 아들 사고의 진실에 대해 알려주면 순양물산 주식 이 퍼센트를 넘기겠다고 했는데 그게 진양철이 죽기 전 이해인에게 상속한 게 아닐까 싶어요. 재벌집 막내아들 십삼 회 예고, 진양철 회장의 내새끼 순양자동차가 위기에 봉착했습니다. 순양자동차 주가가 하락하자 천문학적인 공적 자금이 투입된 순양자동차의 경영부실로 진양철 회장의 청문회 출석까지 요구하는 상황이 발생했는데요.
순양차의 대주주들은 유월 주총에서 진양철 회장에게 부실 경영의 책임을 물어 불신임 투표를 하겠다 의견을 모았습니다. 물론 이건 주주들이 일으킨 게 아니라 진씨 일가 왕자의 난이었죠. 연계 동기가 아주 오랜만에 마음이 잘 맞았나 봐요. 순양 왕자들이 순양 자동차를 내세운 건 진양철 회장 때문이 아니라 진도준 때문이었습니다. 진양철 회장이 순양차의 막대한 영업 손실을 메꾸기 위해서 순양의 금융 계열사를 본인 지갑처럼 쓸 수 있도록 막내 손자 진도준 군을 지주사 자리에 앉히려는 거다. 이런 설계도였는데요. 오월에 발표되는 신차 아폴론이 실패하게 되면 주가는 곤두박질치게 될 테고 유월에 열리는 주주총회에서 진양철 회장의 불신임은 확실한 그림이었어요. 근데 이 역시 드라마는 진도준 편이었죠. 미래를 알고 있는 진도준은 이천이 년 유월 대한민국을 뜨겁게 만들었던 월드컵을 이용하여 순양자동차의 위기, 진양철의 위기, 진도준의 위기를 기회로 만들어낼 겁니다. 십삼 회 예고를 보면 진도준은 진양철에게 아폴로에 대한 모든 권한을 위임해달라 청했습니다. 아폴로가 실패한다면 모든 책임은 진도준의 몫이 될 거라는 김주련의 말처럼 아폴로가 성공한다면 모든 박수는 진도준의 몫이 되겠죠. 십삼 회 예고에 나온 아폴로 포스터를 보면 진도준은 이천이 년 월드컵에서 대한민국이 일 승을 거둘 때마다 경차 아폴로를 시민들에게 나눠주는 프로모션을 기획하는 것 같아요. 인생 이 회차인 진도준은 대한민국이 사 강까지 간다는 걸 잘 알고 있기에 경기 결과를 예측하는 점쟁이 홍보 문구를 통해 순양자동차에 대한 관심도를 높이고 긍정적인 이미지를 만들어 아폴로 판매율을 높이겠죠. 유월 주주총회가 열리면 순양자동차의 주가를 높인 진도준에 대한 긍정적인 여론이 형성될 테고 순양금융지주회사 사장에 선임되는 건 당연한 수순이 될 겁니다. 또한 자본주의 사회에서 주주가치 보호를 실현한 진도준을 알아본 진양철 회장의 경영권 방어도 손쉽게 이루어질 거예요. 십삼 회 예고, 서민영은 이필옥의 살해교사 혐의 조사를 멈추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본격적으로 심화랑의 압수수색을 강행했죠. 진도준은 할머니가 할아버지를 죽이려 했다는 걸 세상에 드러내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게 존경하게 된 할아버지를 위해 해줄 수 있는 일이라고 생각한 것 같아요. 진도준은 할아버지가 이필옥의 범죄 사실을 모른다고 생각했고 양 실장의 조사 결과를 끝까지 알리지 않았죠. 재벌 삼 세이기 때문에 얻은 건 다 얻어낸 게임이라 조사를 멈춰달라고 부탁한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런데 생각해보면 서민영이 조사하고 있는 건 이필옥이 진양철과 진도준을 죽이려 했다는 사건이 아니라 심화랑이 불법적으로 위작거래를 하고 있다는 사건일 것 같습니다.
서민영은 심화랑이 위작거래가 빈번하다길래 불법 자금과 관련이 있는지 계좌를 들여다봤고 차명 계좌로 흘러간 자금을 추적하다 알만한 이름을 발견했다고 말했습니다. 진양철이 죽게 된다면 이필옥은 도준이에 대한 공격을 노골적으로 드러내겠죠. 이필옥의 미나 위작거래를 통한 불법 자금 거래, 이 부분을 서민영이 조사해서 이필옥을 보내버리는 그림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럼 전 다음 리뷰로 돌아올게요. 지금까지 드라마를 톺아보는 잼잼 리뷰였습니다. 감사합니다.